아들, 잘 지내지? 오늘은 대한민국이 부패가 사라지고 공정해서 개천에서 용이 나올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 아들과 함께. 아들아, 개천에서 용이 안 나온다고 하잖아. 대한민국에서. 왜 안 나온다고 생각하겠어? 근본 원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 아들, 부패 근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냐? 돈 아니냐고? 맞아. 아들, 정확하게 말했어, 아들. 모든 공정을 무너뜨리는 것, 모든 공정을 무너뜨리는 것은 출발점이 결국 이거야, 이거. 권력도, 특혜도, 불공정도 전부 돈, 이거와 연결되어 있다고 보면 돼. 세상은 물질 만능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아빠가 그거를 막을 수 있냐고. <laughs> 아빠가 이 내용을 갖다가 1년 가까운 세월을 생각을 해봤어. 그런데 답은 아주 간단한 데 있더라고. 지금의 세상은 IT가 지배하는 세상이잖아, 아들아. 아빠가 아주 단순한 방법으로 부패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해. 그것은 이거의 흐름을 숨길 수 없게 만든다는 것이야. 만들면 되는 거야. 지금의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하더라. 사업을 하다 보면 돈이 오고 가고 결제를 하려고 해도 사업 <clears throat> 하는 데 있어서 결제 금액이고 임금을 주고 모든 것이 지금의 세상은 현찰을 쓰지 않아도 얼마든지 물건을 살 수도 팔 수도 거래처에다가 입금을 할 수 있어. 대금을 주고 그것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것을 명확하게 명확하게 하면 되는 것이야. 카드 결제, 계좌이체, 휴대폰 송금, 현찰이 없어도 다 되는 세상이라 이거야. 그런데도 큰 돈이 현찰로 오간다면 그것은 거의 99.9%가 정상적이지 않은 돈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아빠의 생각은 이거다. 사업자든 개인이든 일정 금액 이상은 무조건 온라인 거래로다가 돈의 흐름을 갖다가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지. 돈의 크기, 금액은 전문가들이 상의해서 개인과 사업자 다르게 하든지 하지만은 금액은 작으면 작을수록 좋겠지. 그것을 정하면 되는 거고, 아빠가 이야기하는 핵심은 무엇이냐? 이거의 흐름을 명확하게 하자는 거야. 명확하게 빠져나갈 수 없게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이 만약에 이 법이 통과가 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불법적인 정치자금이 줄어들고 공무원 뇌물이 사라지게 되겠지. 특혜 줄 이유가 없어진다는 말이야. 특혜를 줄 이유가 없어 하더라. 왜? 돈도 안 받았는데 왜 특혜를 줘? 돈도 안 받았는데 왜 특혜를 주냐 이 말이야. 왜 불공정을 주냐 이 말이야. 그 순간부터 공정한 경쟁이 시작되는 것이라고 아빠는 생각한다 이 말이야. 아들아, 어떨 것 같아? 아빠의 생각대로 된다면 정말 공정한 경쟁이 될 것 같다고. 아빠는 이 한 가지만으로도 부패의 70에서 80%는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야. 그것이 무엇이냐? 이 법을 만들면은 누가 가장 싫어할까? 아들.
힘 있는 정치인, 기득권을 가진 사업가들이 가장 싫어하겠지. 왜? 자기들이 쓰던 편한 길을 막으니까 편한 길이 막힌 거지. 기득권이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언론을 움직일 거야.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냐? 이 법은 국민이 더 불편해진다. 시민을 감시하는 법이다. 이렇게 해서 국민 스스로 반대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야. 국민 스스로가 이 법이 불편해서 감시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게 해서 포기하게 언론에 노출을 하고 언론 뉴스를 움직인다 이 말이야. 아들아. 언론의 힘이라는 거는 막강해. 아주 막강해. 국민 스스로가 끌려가지 말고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이야. 뉴스가 정말로 국민을 위한 것이고 뉴스 기자가 국민을 위해서 글을 쓴다면, 그래서 국민을 위한 공정하고 정의롭게 뉴스가 만들어지어 방송을 한다면 대한민국은 정말 부패 없는 공정한 나라가 될 수 있다고 아빠는 믿어 의심치가 않아. 아들아, 부패는 복잡해. 쉽게 없어지는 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없어지냐? 금방 이야기했지만은 투명해지면 돼. 투명해지면 돼. 아주 투명해지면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것이야. 그런데 그 투명함을 막는 게 권력이고 언론이고 때로는 깨어있지 못한 국민의 묻지마 지지로 인해서 그것이 힘들어진다 이 말이지.
왜 국민이 바뀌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2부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는 걸로 한번 해보자. 2부의 제목은 묻지마 지지가, 그냥 묻지마 지지가 나라를 망치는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 그럼 안녕.